23장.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조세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라. 그가 큰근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는 저 내가 심판자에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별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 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라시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지지 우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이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는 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 서 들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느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허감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24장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 놓지 아니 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나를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땅에 경계풀을 옮기며 양떼를 야사 기르며 과아인나기를 몰아가며 갑의 소를 볼모 잡으며 가난 자를 길에서 몰아내 나니 세상에서 학대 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그들은 거치강야의 들락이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밭에서 남의 꼴을 빼며 악인이 남겨둔 포들을 따며 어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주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갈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어떤 사람은 과를 어머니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 자의 옷을 볼모 잡음으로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곡식 이삭을 나르나 굶주리고, 그 사람들의 담사에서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틀을 발려니라. 성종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사는 자가 부러워지지나 하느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 하시느니라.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그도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 머물지 아니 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발을 대에 일어나서 학대받는 자나 가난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가남하는 자의 눈은 저물길을 바라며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얼굴을 가리며 어둠을 덮다 집을 뚫는 자는 낮에는 장구고있으로 강명을 알지 못하나니 그들은 아침을 죽음의 그늘같이 여기니 죽음의 그늘이 두려움을 암이리라. 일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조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보더운 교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가뭄과 더위가 눈녹는 물을 곧 빼앗나니 소울이 범죄자에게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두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그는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이니 뿌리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는 임신하지 못하는 이자를막대하며 과부를 현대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걸어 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예셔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해삭처럼 되리라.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넝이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어떻게 만들자 누구랴.